이번 역은 강남.
안녕하세요. 떡콩입니다. 오늘 그려볼 그림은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는 바니걸 옷을 입은 캐릭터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버스 손잡이에 힘없이 기대고 있는 인체를 하나 그려줍니다. 여러분은 지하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유명한 지하철 빌런들이 떠오르는데요. 여러 빌런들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 자르반 4세 빌런을 가장 좋아합니다. 머리에 엄청 큰 황금 왕관을 쓴 빌런인데 그거 너무 커서 분명히 지하철 탈 때 지하철 출입문에 걸리거든요. 탈 때 무릎을 굽히고 타는지가 궁금하네요. 아무튼 이 녀석도 바니걸 의상이나 입고 지하철을 타는 걸 보니 조만간 새로운 빌런이 되어 인터넷에 돌아다닐 수도 있겠네요. 캔버스 양쪽을 줄여서 캐릭터를 캔버스에 꽉 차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스케치를 해줍니다. 스케치를 다 그렸습니다. 캐릭터 뒤에 가로로 선을 그려서 배경이 될 지하철 내부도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이제 지하철 빌런 토끼씨가 들고 있는 아이폰을 그려줄 겁니다. 아이폰같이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을 그릴 땐 실물 사진을 찍어서 그리면 좋습니다. 사진에서 필요한 부분을 잘라 스케치에 겹쳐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스케치를 해줍니다. 빌런 토끼씨가 기대고 있는 지하철 손잡이까지 그려주면 스케치는 끝입니다. 이제 토끼씨 스케치 위에 선화를 그리고 밑바탕이 될 색도 칠해줍니다. 완성된 선화에 피부색보다 약간 어두운 색으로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다른 부분들도 약간 더 어두운 색으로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림자 경계 부분을 지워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방금 지운 그림자 경계 부분에 에어브러쉬로 주황색을 칠해줍니다.
이제 눈동자를 채색할 겁니다. 먼저 눈동자 아래 부분에 에어브러쉬로 파란색을 칠해줍니다. 그 다음 까만색 브러쉬로 눈동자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 아주 밝은 파란색으로 반짝이들을 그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그려 마무리해줍니다. 올가미 툴로 콧잔등 부분을 삼각형으로 잡아줍니다. 피부색보다 밝은 색을 칠하고 지우개로 지워서 경계 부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올가미 툴로 윗부분을 삐죽삐죽하게 지워서 머리카락 그림자를 표현해줍니다. 다른 부분들도 묘사를 해줍니다. 아까 그렸던 그림자 경계 부분에 삐죽삐죽한 선을 그려서 머릿결을 표현해줍니다. 올가미 툴로 머릿결 방향대로 영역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 머리색보다 약간 밝은색 에어브러쉬로 머리카락 하이라이트를 그려줍니다. 어두운 부분에도 같은 방법으로 하이라이트를 그려줍니다. 피부색보다 약간 어두운 색으로 손을 묘사하고 올가미 툴로 손가락 끝부분을 잡아서 붉은 주황색을 칠해줍니다. 그 다음 에어브러쉬로 끝부분만 남기고 지워줍니다. 하얀색으로 하이라이트를 그려서 손톱을 표현해줍니다. 이제 아이폰 채색입니다. 아이폰 테두리의 금속 부분을 짙은 갈색으로 칠해줍니다. 카메라도 같은 색으로 어둡게 칠해줍니다. 아주 밝은 노란색으로 모서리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그려줍니다. 하이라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약간 밝은 보라색으로 반사되는 빛을 그려줍니다. 올가미 툴로 카메라 렌즈 부분을 잡아줍니다. 에어브러쉬로 동그라미 윗부분에 흰색을 칠하고 가운데 검은 점을 찍어서 카메라 렌즈를 그려줍니다. 올가미 툴로 이번에는 카메라들이 모여있는 섬 외곽 부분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이폰 뒷판색보다 아주 약간 어두운 색을 칠해줍니다. 로고를 그려주면 아이폰 채색은 끝입니다.
바니걸 의상을 채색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올가미 툴로 복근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검은색 에어브러쉬로 복근을 그려줍니다. 너무 진하면 에어브러쉬로 지워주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배꼽 부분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바니걸 의상의 하이라이트를 그려줍니다. 머리카락이랑 같은 색으로 들고 있는 팔에 걸쳐진 머리카락을 그려주면 캐릭터 채색은 끝입니다. 원하는 구도로 찍힌 지하철 사진을 뒷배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두운 황토색으로 대략적인 가이드를 잡아줍니다. 지하철 머리 위 선반에 구멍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구멍을 잔뜩 복사해서 선반에 뚫린 구멍들을 그려줍니다. 지하철 벽 곡면 부분에 에어브러쉬로 연한 초록색을 칠해줍니다. 이제 지하철 벽에 붙은 광고를 만들어줄 겁니다. 전에 그렸던 그림 중에 적당한 그림을 가져와서 광고 크기로 잘 잘라줍니다. 그 다음 원하는 광고 문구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지하철 벽 곡면에 맞게 잘 조정해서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하철 내부를 묘사해주면 지하철 빌런 토끼씨 일러스트 완성입니다. 저는 다음 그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떡콩이었습니다.